대제사장 아론은 왜 에봇을 입었을까요? 첫째, 에봇의 역할입니다. 에봇은 대제사장이 하나님과 이스라엘 사이에서 중보자로서 입는 옷이었습니다. 열두 개의 보석은 이스라엘 백성을 짊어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감을 상징합니다. 또한 우림과 둠밈을 사용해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에봇을 입고 제사와 속죄 의식을 수행했습니다. 둘째, 에봇의 모양입니다. 에봇은 금실과 청색 자색, 홍색 실, 가는 배 실로 정교하게 짜여졌습니다. 어깨 바지를 달고 허리띠는 에봇과 같은 재료로 만들었습니다. 에봇에는 두 개의 호마노 돌이 있어 이스라엘 십이 지파의 이름이 새겨졌고 한결 흉패에는 열두 개의 보석이 박혀 있었는데 각 지파를 상징했습니다. 또한 금 고리 사슬로 흉패와 에봇을 연결하여 안전하게 고정하였습니다. 셋째, 예수님과 연관성입니다. 에봇은 대제사장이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입는 옷이었습니다. 참 대제사장이신 예수님은 완전한 의를 이루시고 우리를 대신하여 하나님 앞에 나아갔습니다. 아론이 이스라엘 백성을 중보한 것처럼 주님은 겟세마네에서 우리를 위해 중보하셨고 아론이 이스라엘 십이 지파의 이름을 짊어졌듯 예수님은 우리의 이름을 짊어지시고 속죄를 완성하셨습니다.